안식과 자유의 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가나안 땅에서 육 년 동안 농사를 짓고 칠 년째는 땅을 쉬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안식년이 또 일곱 번 지나면 희년이 됩니다. 그래서 희년의 때에는 자유를 공포하고 모두 자기의 소유지와 가족에게 돌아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들은 그 땅에서 안전하게 거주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 주시는 양식을 먹게 될 것이다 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안식년입니다. 안식년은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같이 육 년이 지나고 칠 년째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그리고 열심히 섬기라 라고 얘기합니다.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합니다. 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 그죠? 너희가 앞으로 들어가여서 거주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 그곳에 들어가면 너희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아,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습니까? 유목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유목도 하겠지만 그 땅에서 농사를 지은 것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목민들에게 있어서 굳이 농사를 짓지 않기 때문에 땅을 뭐 쉬게 하거나 할 필요가 없는데, 그죠? 가나안 땅은 농경사회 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애굽에서 살다 이전에는 유목을 하고 살았지만 이제 들어가는 그 땅에서는 유목과 함께 농사를 짓는 농경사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경사회 속에서 어떻습니까? 땅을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 땅을 일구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clears throat> 땅을 쉬게 해야 될 시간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알듯이 육 일 동안 일하고 칠 일째 되는 날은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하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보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이 안식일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광을 올려드린 날입니다. 쉼을 얻는 날도 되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자, 그와 같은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육 년 동안은 어떻습니까? 열심히 우리가 가꿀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칠 년째 되는 해에는 땅도 한 해를 쉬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땅이 쉼을 통하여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땅에 기력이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육 년 동안 열심히 소출을 냈던 땅이 한 해 동안 묵혀둠을 통하여서, 그죠? 그 땅이 다시금 땅의 기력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우리나라에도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경지휴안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땅을 쉬게 함을 통해서 지력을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농사의 질을 개선하고 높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경지휴안이 어, 우리나라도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대에도 존재했고요. 조선시대 초기까지도 이 경지휴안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 해를 걸러서 한번 이렇게 농지를 쉬게 하는, 아니면 농지의 어떤 일부분을 돌아가면서 쉬게 하는 그러한 농사법이 조선시대 초기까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문헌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조선시대를 계속해서 넘어오면서 이것이 사라지고 어떻습니까? 매년 이렇게 농사를 짓는 이러한 풍토가 어, 자리 잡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경지휴안이라는 게 뭡니까? 쉬게 하는 거잖아요. 오늘 말씀과 똑같습니다. 육 년 동안 수고하고 열심히 그 땅에서 소출을 냈다면 한 해는 쉬어가는 겁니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육 년 동안 수고해야 된다. 육 년 동안 땀을 흘려야 된다. 육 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땀 흘려 수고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칠 년째 되는 해에는 어떻습니까? 안식하게 하듯이, 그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섬기고 나누고 베풀며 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안식은 하나님께 대한 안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는 일 년의 시간 동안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책임지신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육 년 동안 열심히 했으면, 그렇죠? 어떻게 보면 한 해 농사 지어서 한 해 먹는 거잖아요. 그죠? 한 해 농사 지어서 이 년, 삼 년 먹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한 해 농사 지어서 한 해 먹는 시대에 한 해 쉬어버리면 그 해는 굶어야 된다라는 것이 우리가 통상적인 관념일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에 하나님께서 안식년을 선포하시면서 육 년 동안 일하고 칠 년째 쉬는 그 해에 하나님께서 내가 육 년째 되는 그 해에 어떻습니까? 두 배의 소출을 거두게 하겠다. 그죠? 쉬는 그 다음 해도 먹고 살아가는 문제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생겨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은 어떻습니까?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느냐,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느냐 하는 어떤 믿음의 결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책임지시겠다고 말씀하셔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그렇게 하시지만, 그죠? 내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는 이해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면서도 실질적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책임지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분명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어 가실 이도 여호와이시다라는 고백 있잖아요. 욥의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 욥의 고백이 어떤 때 고백입니까? 내가 풍성하게 누릴 때, 그렇죠? 동방의 부자로 살아가면서 그것을 통해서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가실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욥이 그렇게 고백한 게 아니라 다 잃어버린 때, 그죠? 아들, 딸 열 명 다 죽고, 그죠? 모든 재산 다 잃고, 심지어는 몸에 피부병이 생겨서 그 헌데를 종기, 그죠? 기와자국으로 끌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 고통 속에서 욥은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여 가실 이도 여호와이십니다. 자, 이것은 문자적 고백이 아니고, 그죠? 정말 자기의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하며 그렇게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성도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나의 땅, 나의 소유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자기만을 위해서 살 수밖에 없고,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여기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 믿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얘기지만 어떻게 보면 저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부족합니다. 그죠? 믿음으로 살아가고 또 말씀을 나누고 또 목회자로 살아가고 있지만 정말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신뢰, 이것이 너무나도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늘 내가, 내가, 내가를 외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보잘것없는 인생입니다. 그러기에 정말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하고, 그리고 주신 시간 동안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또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스스로 자라는 것을 거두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이웃을 위해 남겨두라고 얘기합니다. 땅을 한 해 쉰다고, 포도를 한 해 쉰다고, 그죠? 다른 과실수를 한 해 쉰다고 해서 그 나무에 열매가 안 달리는 건 아니잖아요. 파종했던 땅에 지금은 없지만, 그죠? 그 다음 해가 되면 그 떨어졌던 씨앗들이 다시 자라날 수도 있는 거예요. 스스로 자라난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거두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죠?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거류하는 자들을 위해서, 가축을 위해서 그것을 남겨두고 그것을 그들을 위해서 먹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웃을 위해 남겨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하나님 주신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 파종하고, 때로는 눈물 흘리며 일하고, 때로는 땀 흘리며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러한 삶을 살면서도, 수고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정말 안식의 참 기쁨과 감사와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이 있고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삶을 저도 살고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수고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육 년 동안 파종해야 될 때 최선을 다해서 파종하고 있는지, 수고하고 있는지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면서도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못하는 게 참 많잖아요. 그죠? 아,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은 하면서도 우리가 내어놓지 못할 때가 참 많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건 내가 무엇을 내어놓아야겠습니까? 기쁨으로 내가 내어놓아야 할 것에 대해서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희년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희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팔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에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희년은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난 그 다음에가 희년입니다. 사십구 년이 되는 그 해에, 그죠? 속죄일 칠월 십일 날 그 속죄일에 나팔을 불면서 희년을 준비합니다. 그러면서 오십 년째 된 희년 때는 어떻습니까? 모두가 다 자유를 얻는 하나님의 자유가 선포되는 날입니다. 자, 그러면 왜 속죄일에 희년을 위해서 나팔을 불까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의 사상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칠월 십일은 대속죄일입니다. 우리가 보았잖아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하나님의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속죄소 앞에서, 언약궤 앞 속죄소 위에 있는 하나님의 그룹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일 년에 한 번 모든 백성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아사셀의 염소를 보내는 그날이 바로 이 대속죄일입니다. 자, 바로 이날 하나님 앞에서, 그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삶의 죄악을, 이 땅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선포하는 날입니다. 즉, 희년이 되는 그의 자유가 선포되는 그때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에 어떻게 보면 죄가 용서함 받는 그 대속죄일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 우리를 하나님이 용서하셨다. 그 은혜를 뿔나팔 소리를 크게 불을 통하여서 그 땅에 선포하는 겁니다. 즉, 부정한 모든 것들이 정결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원래 상태의 모습으로, 그죠? 사람은 사람들대로, 땅은 땅대로, 그렇게 다 원상태대로 회복되어 돌아간다 라는 이 신학적 사상이 바로 이 희년, 속죄일, 그 나팔 소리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모든 것이 회복되는 날입니다. 시간입니다. 소유지가 회복되고요. 사람들이 회복되어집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대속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하신 은혜가 그 자유 속에 선포되어지는 겁니다. 이사야서의 말씀같이 바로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그렇게 다 자유함을 얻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사 장 십구 절에 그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령의 임재 가운데 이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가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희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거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동일한 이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는 이 희년을 통해서 어떤 은혜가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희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 희년의 은혜가 선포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속죄하신 그 속죄일, 십자가에 죽으셔서 피 흘리신 그 십자가의 죽으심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뿔나팔 소리로 선포되어진 바로 그 희년의 자유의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늘에, 그죠? 소리가 들렸잖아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다 찢어졌잖아요. 땅이 진동했잖아요. 바로 이런 뿔나팔 소리가 그 땅에 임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은혜의 날, 그죠? 이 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이 놀라운 구속의 은혜의 음성이 들려지는 겁니다. 십자가 위에서 생명으로 우리에게 이 희년의 은혜가 선포되어질 때에 우리에게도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의 말씀이 뿔나팔 소리와 같은 소리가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이 은혜 소리를 들으셔야 됩니다. 안식, 희년, 이 은혜의 날, 하나님께서 공포하신 이 날, 오늘 내게 이 소리가 들려져야 됩니다. 십자가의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위해 부활하시고 나를 위해 다시 오신다라는 이 하나님의 구속의 메시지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흘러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의 은혜가 오늘 내게 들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죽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나야 우리의 가족이 살아날 수 있고, 내가 살아나야 우리의 환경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내가 돌아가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돌아갈 수가 없잖아요. 내가 돌아가야 우리의 가족을 만날 수 있고, 내가 돌아가야 그들의 환경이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돌리시기를 원하시고 회복하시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 은혜를 붙잡고 믿음 안에 살아가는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의 귀를 열고 영의 눈을 열고 저 영의 입술을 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 눈먼 자의, 그죠? 그 눈을 만져주시고 귀 막힌 자의 귀를 열어주시고 입이 닫혀있는 자의 입을 열어주시면서 말씀하신, 열리라고 말씀하시는, 그죠? 보여지라고 말씀하시고, 그죠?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하신 이 날에 우리가 씻음 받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자녀로 새롭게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씻어 정결하게 하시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구속의 주님이 오늘 내게 충격적인 소리로 들려지는, 나의 전인격을 흔드는, 뒤흔들어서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새 판을 짜시는 그러한 충격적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소리, 나를 살리시는 구속사의 소리가 들리십니까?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 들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구속사의 소리, 나를 살리는 이 구속사의 소리가 들리는지 우리 성도님들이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불어야 할 나팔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이 큰 나팔을 불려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불어야 될 나팔이 있습니다. 내가 불어야 할 나팔은 무엇인지, 죄와 사망에서 나를 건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나를 건진 그 은혜를 적용하시면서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할 수 있는 나팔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잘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됩니다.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에 연수를 따라서 너는 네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 그 소출의 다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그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을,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자, 말씀을 듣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희년의 때에 백성이 지켜야 될 말씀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법도를 주시고 있습니다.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히 거주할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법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지켜 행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자, 그 법이 뭡니까? 잘못된 일들이 생겨나는 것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를 속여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희년은 어떤 때입니까? 다 돌아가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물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겁니다. 희년이 되면, 그죠? 제사장이 가지, 레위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집이 만약에 팔렸다면 희년이 되면 그것에 대한 값을 지불하지 않아도 레위인의 집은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백성들이 무르게, 물으려면, 그죠? 무르게 되면 그 희년 되면 돌아가는데 값을 정당하게 지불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수가 많이 남았으면 희년을 계산해서 연수가 많이 남았으면 많이 계산해야 되고 연수가 적으면 적게 계산하는 겁니다. 또 땅의 소출에 따라서 좋은 땅이 있고 좀 안 좋은 땅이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땅에서 소출이 많으면 그것에 대한 것을 계산해서 값을 지불해야 되고, 그죠? 소출이 좀 부족한 땅이면 안 좋은 땅은 그것에 대해서 값을 매겨서 또 지불하는 겁니다. 자, 이렇듯 그렇게 정당한 대가를 정확하게 지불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속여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땅이든 사람이든 정한 금액을 지불하고 원상태로 돌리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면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지켜야 됩니다. 속이거나 거짓으로 자신이 취할 이익을 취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희년의 때는 <clears throat> 파종하지 못하잖아요. 안식년은 이 년 동안 먹을 수 있어야 되지만, 이 년 아니죠. 그 다음에만 먹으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 한 해만 더 먹으면 되니까 어떻게 보면 참 그것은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희년은 어떻습니까? 삼 년을 먹어야 되잖아요. 안식년이 포함되어서 지나가니까 삼 년을 먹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참 믿음이 부족하면 어떻게 보면 참 그것에 대해서 신뢰하기 어려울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 년 동안 먹을 양식을 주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안식년 파종하지 말아야 되고 그 다음에 희년에 파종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먹을 수 있는 양식이 어떻습니까? 생길 때까지 하나님은 삼 년 동안 먹을 양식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주어진 삶의 환경, 여건에 맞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분명한 하나님의 믿음이 있습니다. 아, 이 백성은 내가 말한 이 법도를 지켜 행할 것이다. 나의 말을 지킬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면 백성들도 하나님이 우리를 신뢰하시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의 모습이고 신앙의 모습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삶이 있습니다. 나에게 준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 말씀으로 응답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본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성도님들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믿음 안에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이 희년에는 삼 년의 보상인 겁니다. 또 희년에 자기 땅으로 돌아가게 하는, 흩어졌던 사람들이 모이게 하고 잃었던 것들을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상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믿음 안에 순종하시면서 정말 주님 앞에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똑같은 환경일 수 있고 똑같은 삶의 연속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더 풍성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 도우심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성도, 또 그 손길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해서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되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장수할 수 있는 말씀의 역사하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지켜 행하는 그러한 복된 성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지킵니까? 아니면 눈에 보여지는 현상만 쫓아갑니까? 어떻습니까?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는지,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는지 우리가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정직하고 진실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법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할 만큼 우리가 정직하고 진실된 삶을 살아가는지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안식년, 희년, 자유의 은혜가 선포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 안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지켜 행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신실하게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이 풍성하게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죄의 용서가 있습니다. 구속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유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나를 위해 그렇게 값없이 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뿔나팔을 불면서 우리도 복음 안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